6월 평가모의고사 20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gx가 최고차항 계수가 3분의 1인 3차 함수인 거 알겠죠? 요거 보시면, 그리고 g의 0이 뭐다까지도 알아요? G의 0이 0이다까지도 알겠죠? X에다 0을 넣어보세요. 0이죠. 그 다음에 밑에 조건을 해석하는 것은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gx는 g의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말이 되게 많이 나왔었죠? 기출에서도. Gx는 3차 함수인데 이렇게 최고차항 계수가 플러스인 모양에서 뭐 이런 형태라고 해볼까요? 여기가 만약에 0,0이라고 할까요? 뭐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합시다. 이렇게 돼 있는 형태에서 0,0이 여기야. 근데 g의 4 어디? 1이 어디 있겠죠? X가 1이 어디 있겠지? 거기서부터는 쭉 봤을 때 g의 4가 최소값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가. 그러니까 g의 4, 4에서 극소를 갖는다는 얘기를 알겠죠? 4에서 극소가 된다. 근데 지금 이렇게 x축이 들어가 버리면은 이 두 번째 조건, 절대값으로 들어 올렸을 때, 얘가 절대값으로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누가 최소여야 돼? G의 3의 절대값이 최소여야 되죠. 즉 이 함수 자체가 이런 그래프이기 때문에 x에다가 3을 대입한 게 최소여야 돼. 근데 지금 여전히 뭐 여기서는 4가 최소죠. X가 1보다 큰 거에서 보는 거니까 얘는 보는 게 아닌데, 뭐 어쨌든 좀 최소가 4란 말이지. 뭐 4일지 사실 1이 여기 어디 있는지를 따라서 다르겠죠. 어쨌든 이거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으니까 지금 이런 형태가 아니란 말이지. 그럼 뭐가 잘못된 거냐면, 그래서 우리가 개형을 좀 추론을 해내야 되는데, 이 개형 추론까지는 사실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 이런 식이 되겠죠. 여기가 y축 이렇게 해서 0,0 원점이고 여기가 4. 그랬을 때 이걸 접어 올리면, 절대값을 이렇게 접어 올리면 어디가 최소가 됩니까? 요런 데가 최소가 되는데, 극소가 4니까 3은 왼쪽에 있어야 되겠죠? 여기 이렇게 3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은 1이 어디에 있든 간에 1이 어디부터 시작하든 이렇게 될 거니까 항상 절대값 g의 3이 제일 작은 위치에 들어가게 되겠다 이거지. 그래서 따라서 gx를 개형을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X축이 이렇게 했을 때 이런 형태가 돼야 됩니다. 여기가 0, 여기가 3, 극소가 4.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는 3분의 1. 이 gx를 우리가 잡아내야 돼요. 그죠? 그럼 fx는 누구냐면 g'x가 fx인 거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gx를 가지고서 fx의 식을 찾아서 9를 대입하면 되는데 이 과정이 되게 좀, 그러니까 여기에서 gx를 일단 찾아내는 과정 자체가 되게 복잡해. 계산 과정이 좀 복잡해서 이게 사실은 9를 대입해가지고 진짜 자연수가 나온다는 게 신기한데 한번 해보면 일단 식을 이렇게 좀 써볼게요. Gx를 3분의 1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상성은 없고, 그죠? 이걸 보시면 우리가 좀 이런 거 좀 써볼게. 이 변곡점이 어디 있을 건데 이 변곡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3 a분의 b, 그래서 마이너스 a죠. 그래서 여기 변곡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a예요. 그 다음에 또 뭘 알 수가 있냐면 여기 b가 있잖아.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도 되게 잘 써야 되는데 이건 변곡점이고 저 b는 사실 우리가 고1 때 배우죠. 두근 두근 두근이지. 두 개끼리 곱해가지고 더한 게 a분의 c다. 뭐 이런 거 배우죠. 그죠? 그게 3분의 1분의 b가 되는 거지. 여기서는 3분의 1분의 b니까 그게 3b죠. 근데 여기 지금 근 하나가 0이기 때문에 어떤 거 두 개는 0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뭐만 곱해주는 게 되냐면 여기 3이랑 여기를 k라 그러면 여기 근이 3하고 k인데 0, 3, k인데 3하고 k를 곱한 게 3b가 돼야 되니까 아, 여기 근이 사실은 b였구나를 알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되죠. 그 다음 또 뭘 써보냐면 이거 세 근의 합은요, 변곡점 x좌표의 3배죠. 그러니까 이게 0 더하기 3 더하기 b가 돼야 되니까 b를 우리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으로 고쳐 쓸 수가 있죠. 여기가 이렇게. 그럼 gx에서도 요 b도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의 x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gx를 한 문자로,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걸 a로 표현을 해봤고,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미분합니다. G'x 사실 fx죠. 걔가 x제곱 더하기 이거 2ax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입니다. 여기에다가 우리가 x에다가 4를 넣은 게 0 돼야 되죠. 지금 극소니까 그렇지. 그럼 이제 그냥 계산하면 돼요. 4를 대입해 16 더하기 8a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이 0. 따라서 a는 5분의 마이너스 13 나오죠. 그래서 우리 F9를 가는 거지. G는 이제 필요 없죠. G는 필요 없죠. 여기 fx를 다시 한번 써볼게. Fx는 x제곱 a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5분의 26x, 그 다음에 대입하면 더하기 5분의 39 빼기 3, 5분의 15죠. 39 빼기 15는 24. 아유, 이런 지저분한 식이 나오죠. 여기다가 9를 대입하래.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f의 9를 찾아보면 5분의 26 곱하기 9 더하기 5분의 24가 돼서 26 곱하기 9가 234네요. 234니까 여기다가 더하기로 하고 빼기 234 더하기 24, 24, 81 빼기 5분의 210이죠. 또 210을 5로 나누면 5, 4, 20, 42가 되겠네. 그럼 81에서 41을 뺀 39가 답입니다.